Everybody is unique. 자, 모든 사람들은, 여기서 unique는 unique 뜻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unique는 고유한 이런 뜻이 있죠. 뭔가는 다른, 독특한. 근데 이게 지금 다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훌륭한 동반자 관계를 만들 수 있다라는 글의 요지를 보여주는 지문인데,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다 유일무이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비슷한 말은 그냥 하나다 이거예요. 다 같은 사람은 없다. 이렇게 말을 시작하는 이유는 사람들의 성격은 다 다릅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말을 쓰는 거죠. 자, however, 그러나 there have been many attempts. 자, there is, there are 구조인데 얘가 이제 시제가 현재 완료 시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have been이 와 있지. 주어는 many attempts 단수 복수?
복수.
그래서 have. 많은 시도가 있어 왔어. 어떤 시도들?
사람들의 성격.
사람들의 성격을 분류하려는 이런 시도가 많이 있어 왔습니다. Attempt 뒤에 나와 있는 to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 attempt를 수식하는. 자, categorize와 같은 말이 classify도 있고 또 여기서 분류하다는 말 그대로 성격 유형을 나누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제 classify, assort 같은 말이다. 사람들의 성격을 분류하려는 시도가 많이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I냐 E냐 하는 게 나오는 거야. 내향인, 외향인 이런 거야. One of the most common methods divides people into the two types, introverts and extroverts. 자, 가장 흔한 방법 중 하나예요. 가장 흔한 방법 중 하나. One of로 시작을 하지. 얘가 주어지. 그래서 단수야, 복수야? 단수. S 붙었고. 사람들을 가장 흔한 방법 중 하나는 사람을 뭐로 나누는 거야?
두 가지
응, 두 가지 타입. 그게 뭐?
외향적.
내향인과 외향적인 사람으로 두 가지 유형으로 구분하는 것입니다.